작년 윤필재 장사가 마지막 대회에서 우승을 하면서 노범수 장사에 대한 이제 멘트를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아직 새싹이라고 했는데 새싹이 자라서 이제 동등한 위치에 섰습니다.
아, 올 시즌만 놓고 봤을 때는 그 새싹이 현재는 이 승을 거두고 있고요.
지금 올 시즌 뭐 어떻게 보면 랭킹 일 위죠.
그렇죠.
자, 맞붙게 되었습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다, 두 선수. 이제 작년도 챔피언과 올해 챔피언이 만났습니다. 자,
자, 상당히 기대되는 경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승점 순위만 보더라도 노범수 장사가 일 위, 윤필재 장사가 사십팔 점으로 전체 삼 위에 올라와 있는 태백급, 이 위에는 허선행 장사고요. 승률 역시나 뭐 막강합니다.
원래 승률 백 퍼센트를 달리던 오창록 장사가 이호진 장사에게 패하면서 이제 구십 퍼센트대로 떨어졌죠.
그렇죠. 노범수 장사가 승률 부문에서도 역시나 일 위, 그리고 임종걸 선수가 또 사실 삼 위예요.
오, 삼 위 올라와 있습니다. 윤필 칠십이 점 칠삼 퍼센트네요.
윤필재 장사가 사 위고요. 이렇게만 놓고 봤을 때 노범수 장사의 팔십구 점 사칠 퍼센트의 승률은 상당합니다.
네, 지금 십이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십칠 승 이 패.
아, 앉아서 잡는 자세는 지금 노범 장사가 상당히 멀리, 이제 왜냐면 윤필 장사에 붙게 되면은 저기 허리가 잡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리를 두고 멀리서 잡고 있네요.
상당히 빅매치가 이른 시간에 펼쳐지게 됐습니다. 노범수와 윤필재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노범수 장사 첫판 따냈습니다.
노범 장사가 배지기를 성공시키면서 밀어치기로 마무리를 하네요. 자, 너무 붙었게 되면은 윤, 윤필 장사가 다시 살아나기 때문에 거리를 두고 밀어치기를 구사를 하네요.
그렇죠.
왜냐하면 이런 윤필재 장사의 뭐